저희는 바쁜 현대사회 속에서 소비자가 아늑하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제품을 통해 고객의 감동을 이끌어내는 것은 물론 브랜드의 대중화를 목표 삼아 끊임없이 전진하고 있습니다.
시장과 소비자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켜 드레스룸의 대중화에 일조하고 있는 이들 기업. 가구 제작에 필요한 모든 부속품과 부자재까지 모두 최상급만을 고집하여 높은 퀄리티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고 있다.
저희는 천구백구십팔 년 창업 이래 공간 활용에 대한 연구를 바탕으로 국내 최고의 드레스룸 가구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고객분들에게 받은 사랑과 지지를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나아가 세계에 한국형 드레스룸 가구를 알리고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기분 좋은 하루의 시작을 준비하는 드레스룸. 공간 활용도를 높임과 동시에 나만의 취향을 반영한 공간 솔루션을 원하신다면 이곳 기업을 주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